저희 이 사업이 그러면 사업에 참여하는 이해관계자들 모두가 이익이 돼야 되는데 각각의 그 참여자들이 어떤 이익을 갖게 되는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뭐 당연히 금융소비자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내가 완벽한 정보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제한된 정보 범위 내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 비대칭성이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금리라는 측면이나 한도라는 측면에서 가장 유리한 조건을 선택할 수 없었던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금융회사들이 그 모집인을 이용하면서 생기는 수수료 그 부분이 현저하게 줄어들면서 금융소비자한테 그만큼 또 그 금리상의 인하 혜택으로 제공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반드시 그걸 유도하는 건 아니나 이제 이런 플랫폼들이 이미 보험업계도 이제 반영이 돼 있고, 그래서 보험 수수료율이 올라간 효과가 있었다고 언론지상에서도 발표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비교를 통한 이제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이 되면 이제 불완전 경쟁이 보다 이제 경쟁화되는 거고, 경쟁 요소가 비단 가격적인 요소뿐만 아니고 비가격적 요소로 금융회사들도 경쟁을 하게 돼 있고, 그러면서 보다 금융소비자한테 훨씬 더 다양한 조건의 전문성과 높은 신뢰성을 제공함으로 해서 고객들이 유리해지는 효과를 분명히 주는 거죠. 금융회사는 그러면 어떤 부분이 이익이냐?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만 우리나라 대다수의 금융회사들이 예대마진, 이제 NIM이라고 하는 Net Interest Margin에 의존한 비중이 총수익의 90%에 달합니다. 이제 그만큼 자금 운영이라고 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 금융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가장 낮은 비용으로 좋은 고객을 모객을 해서 자금 운용을 할 것인가가 최대의 이슈가 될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고객과 금융회사가 직거래를 만나는 중간에 유통 과정에서의 비용을 빼는 구조로 형성이 된다면 저비용으로 많은 고객을 확보할 수 있게 되고, 그것이 금리 경쟁력과 수익 향상의 1등 공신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인적 판매 채널을 통해서 정보가 유출이 되거나 그런 이슈들을 많이 이야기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저희 같은 중간에 그런 게이트웨이 서비스를 하는 업체들이 이런 정보 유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금융소비자 보호에 관한 그 강화를 위한 굉장히 법안들이 만들어졌고 그거를 통과를 시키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핵심의 기준은 지금까지는 금융회사 육성에 관련된 법 중심으로 많이 와 있었습니다. 그러나 금융소비자들을 권익을 보호하는 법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취지에서 그런 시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이런 이제 판매 채널을 통해서 민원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불완전 판매라고 하죠. 보다 완벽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팔아야지 고객들이 아, 나 그런 내용 못 들었었는데 라든지 이런 이제 불만을 나중에 제기하고 그 다음에 거래 내용을 취소하고 그러면서 거래 비용들이 서로 발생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을 최소화하는 것은 역시 이런 전자화된 매체에 의한 시스템적 거래가 그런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거죠. 금융당국 입장에서 보면 금융소비자와 금융회사 모두가 발전하는 방향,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향, 그런 것들을 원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저희의 그런 플랫폼들이 그런 내용을 다 수용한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좀 이제 매크로하게 국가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우리가 핀테크 기업들이 생각보다 기술은 발전이 되는데 금융 분야는 여전히 되게 낙후돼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OECD 국가 중에 82에 달한다든지 뭐 이런 이야기들을 심심찮게 하는데, 저희가 이런 플랫폼을 가지고 우리보다 그나마 조금 이제 막 배우고 있다라고 하는 동남아 국가들의 이런 서비스를 수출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남아 중에 뭐 베트남을 예를 들면, 베트남 같은 경우는 은행을 이용할 때는 거의 집이 있어야 됩니다. 집이 있으면 금리를 15%대로 받을 수 있고 대출금리를, 집이 없으면 담보를 잡힐 게 없어서 50%대에 육박하는 소비자 금융사를 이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소비자 금융사들은 대다수가 외국 자본이 만든 금융회사들입니다. 그래서 이 나라도 자국민들이 보다 유리한 조건에 신용대출, 담보가 없이도 대출을 받는 것을 굉장히 고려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당국자들이. 근데 이런 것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신용평가 시스템이 잘 완비가 돼 있어야 되고, 개인별로, 국민 개인별로 신용등급이 매겨져야지 이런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베트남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국영 12사와 민영 12사들이 이제 출범한 지가 얼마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런 그 신용평가 시스템을 그 기술 이전을 하면서 이런 저희들의 서비스 같은 플랫폼들로 같이 기술 수출이 가능하다는 거죠.